좋아요. Timeless and Classic Young Guns의 SMG도 있고 기본적으로 기관 단총들이죠. 우지 같은 다양한 예가 있는데 가온 밀리미터를 사용해요. 일반적으로 가온 밀리미터를 사용하죠. 알겠죠? 그리고 총알이 20발 있어요. HK, MP5도 있어요. 알겠죠? 보시다시피 총알이 빨리 소모되죠. HK, MP5 A4, UMP45, P90도 있어요. 여기 경비원이 있네요. 아, 맞아요. 그리고 P90도요? 알겠죠? 이 무기들은 당연히 모두 SMG예요. 성능 순으로 정렬했어요. 알겠죠? 그리고 우지는 확장 탄창으로 성능이 좋아지는 등 여러 팁이 있어요. 뭐 기본적인 거죠. UMP45는 탄당 약 7의 데미지와 45구경 탄약 자동 발사 모드를 갖추고 있어요. 여기서 보듯이 발사 모드를 점사로 바꿀 수 있어요. 여기서 점사는 3발씩 발사하는 거예요. 사격 모드를 자동으로 바꿨는데 원래 그렇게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됐네요. 아, 싱글 모드도 있는 줄 알았어요. 여기선 사격 유형을 바꿀 수 있는 옵션이 많고 보시다시피 통계도 바뀌죠. 알겠죠? 이런 점들을 모두 고려해야 해요. 가격을 좀 볼게요. 알겠죠? 여기 SMG에서 우지는 32개로 싸네요. 벡터 SMG는 다이아몬드 10개, 좀 비싸네요. HK는 평범하고 UMP도 보통이고 P90은 2개예요. 즉 가장 비싼 건 벡터예요. 벡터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았는데 잠깐, 대단하네. 어떻게 아니라고 할 수 있어요. 사실 이건 총알을 쏟아내는 무기예요. 확장 탄창이나 데미지 증가 모드를 달면 정말 최고의 무기가 될 수 있어요. 모든 소총은 허리에서 사격할 수 있다는 걸 알아두세요. 꼭 조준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정확도도 차이가 있어요. 알겠죠? 일반 사격할 때와 조준할 때가 다르죠. 이렇게 차이가 크네요. 보이죠? 그런 거예요.